산더덕 가공 방법은 제가 말씀드리면은 이 싹이 이렇게 매년 나와요. 근데 이 싹은 가을 되면은 낙엽이 돼서 퇴비가 되는데, 더덕은 뿌리를 한번 캐면 그 다음에 싹도 안 나오잖아요. 근데 싹은 가만히 보니까 뿌리를 안 캐고 놔두면 매년 나와요. 그래서 이 싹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고 식품기술연구소에다가 성분 의뢰를 했어요. 제가 몇 년 전에. 그랬더니 이 싹이 효과가 사포닌 성분이 더 많더라고요. 그래서 모든 게 시방, 거기에 영양분이 더 많아요, 뿌리보다도. 그래서 이 더덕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 요 싹을 따가지고 따로 말려서 그 산더덕 차를 만들 수도 있어요. 근데 요걸 하나하나 일일이 따려면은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은 이 뿌리는 까서 더덕구이라든가 이렇게 껍질은 또 버리지 않아요. 껍질은 말려가지고 차를 끓여 먹고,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따가지고 전, 산더덕 전, 그리고 삼겹살 먹을 적에 상추에다가 요거 한두 개 넣어서 같이 싸 먹고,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 산더덕은 줄기가 되었던 뿌리가 되었던 버릴 게 하나도 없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요런 데 보면 다 하얀 진액이 나오잖아요, 건드리면. 그래서 이 하얀 진액이 사포닌 성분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이 하얀 진액을 많이 먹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각종 암 예방이나 요즘 미세먼지에서 폐 기능, 기관지나 폐 기능이 이렇게 좋다고 하니까 올가을부터 이 싹을 다 지역 주민들 일거리 창출 재 잘라가지고 증탕을 내릴 거예요. 그러면은 소비자는 싼 가격에 몸에 좋은 걸 먹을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공진단 요만한 거 하나를 먹으려면 5만 원, 10만 원 줘야 되는데 이거 2만 원 한 봉에다가 몇천 원이 먹으니까는 효과는 그것보다 더 좋고.
가격은 10분의 1로 다운되고, 그 소비자도 좋고 우리 지역에 농사 짓는 사람도 좋고. 현재까지 산더덕은 암만 먹어도 산더덕 먹고 어떻게 됐다는 사람 없어요. 이건 이제 이왕 캤으니까 식당에 가서 이걸 가지고 잎사귀는 잎사귀대로. 그래서 이 잎사귀나 이걸 갖다가 또 우유 있죠? 우유에다가 우유 좀 붓고 꿀 조금 타가지고 드르륵 깔면 이게 산더덕 즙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그냥 씹어 먹으려 힘들잖아요. 갈아 먹어야지. 그래서 이파리는 이파리대로 먹고, 이게 줄기는 줄기대로 먹고, 그래서 효과는 좋으니까 한번 가지고 내려가겠습니다.